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인지 알지 못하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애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딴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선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시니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게 나를 사랑하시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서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요한복음 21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조명하여 깨닫게 도와주시고 깨달은 말씀을 붙잡고 이 새벽 기도할 때에 응답되어지는 축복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이자 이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이 디베랴 호수라 불리는 갈릴리 호수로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죠. 사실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읽을 때에 우리가 중요하게 잘 살펴보면서 읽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숫자를 잘 유의해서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이 숫자를 통해서 어떤 의미들을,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읽어보면요. 1절, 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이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라며 오늘 본문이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이 일어난 장소가 어디입니까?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죠? 디베랴 호수입니다. 이 디베랴 호수는 헬라식 명칭입니다. 이 히브리식 명칭으로 바꾸면 이 디베랴 호수가 갈릴리 호수인 것이죠. 다시 말해 지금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께서 이 또다시 지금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몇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까?
몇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죠? 시몬 베드로, 디두모 도마, 나다니엘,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 해가지고 총 7명을 만나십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숫자 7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숫자 7. 그렇죠. 완전함과 충만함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7명의 제자들을 만났다라는 것은 이 제자 공동체가 온전하게 회복되고 새로운 사명을 받을 준비가 되었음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제자 공동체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이 제자 공동체에게 사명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이 숫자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완전한 사역을 온전히 이룰 것임을 상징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오늘 본문, 이 요한복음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어떤 한 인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이 베드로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 공동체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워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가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우리가 사실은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본문 3절을 살펴보면요. 우리 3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예, 지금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뭘 하겠다고요? 물고기를 잡겠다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 갈릴리 호수로 내려간 것일까요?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제자들이 지금 갈릴리 호수로 내려가서 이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나 잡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장면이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나는 그냥 물고기나 잡겠다라는 의미입니까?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이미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씩이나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알고 있었고 이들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미 만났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제자들이 이 갈릴리로 다시 내려간 것일까요? 그리고 왜 베드로는 물고기나 잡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일까요? 이 사실 마태복음 28장 10절을 읽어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셨어요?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에서 내가 너희들을 만나겠다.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미 두 번씩이나 만났지만 그 만난 후에 또한 그 말씀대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갈릴리로 내려갔다라는 것이죠. 이 갈릴리에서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고 또한 그냥 마냥 기다리기 뭐해서 이 먹을 것이라도 잡자 하는 마음에 그 짬을 내서 지금 물고기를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요? 물고기를 잡을 때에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하는 여러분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잡지 못하는 것도 기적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요, 지금 이들이요, 낚싯대를 가지고 물고기를 잡은 것이 아니라 뭐를 내려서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그물을 내려서 물고기를 잡으려 했기 때문이다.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으려 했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라는 것도 엄청난 기적인 것이죠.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 잡으면은 한 마리라도 잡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어부였습니다. 예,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았다라면, 그리고 이들이 베테랑의 어부라면 물고기를 한 마리라도 잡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잡지 못하는 기적을 맛보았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누가 등장하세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등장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새벽 역쯤에 등장하시는 것이죠. 근데 제자들은 아직 이 새벽 미명이라 저기 서 계시는 분이, 나타나신 분이 예수님인지를 깨닫지 못하죠. 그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잡은 고기가 있냐? 너희에게 잡은 물고기가 있냐라고 물어보시자 제자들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물을 배 오른쪽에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배 위에 있던 제자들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집니다. 그러자 그물을 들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는 기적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 옆에 있던 제자가 저기 서 계시는 분이 주님이자 예수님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저기서 말씀하시는 분이, 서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깨달은 베드로는 지체하지 않고 그 기다렸던 예수님을 향해 그 바다에, 그 물속으로 뛰어들어 거침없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쉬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베드로가 쉬지 않고 헤엄을 쳐서 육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쉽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물속을 뚫고 쉬지 않고 헤엄쳐 육지에 올라갔지만 베드로가 예수님께 쉽게 나아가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피워놓고 베드로를 맞이하고 있어요? 숯불을 피워놓고 베드로를 맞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요, 의도적으로 숯불이 있는데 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요한복음 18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베드로가 불을 쬐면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사건을 생각나도록 한 것이죠. 여러분, 그 숯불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예수님을 바라본 베드로, 그는 바로 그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날 밤을 베드로는 생각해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절대 피하고 싶었던 순간인 것이죠.
그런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이 지금 어떠한 말씀을 하십니까? 잡은 물고기를, 잡은 생선을 가지고 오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쉽사리 나아갈 수 없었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나아오라, 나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잡은 물고기의 숫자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을 때 이 숫자를 유의해서 읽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잡은 물고기가 얼마나 됩니까? 153마리입니다. 여러분, 이 153, 153이라는 이 숫자는요, 풍성함과 충만함을 나타내는 숫자인 것이죠. 다시 말해 이 153, 153을 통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나 큰 열매를 맺게 될 것인지를 이 풍성함과 충만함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아까 숫자 7을 통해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제자 공동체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어주실 것들을 의미하고 있다. 그리고 이 153, 153을 통해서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나 큰 열매를 맺게 될 것인지를 그 풍성함과 충만함으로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이 여기까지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14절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몇 번째 나타나셨다고요? 세 번째 나타나셨다라고 요한은 의도적으로 다시 한번 숫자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숫자 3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특별히 이 신약에서 숫자 3의 의미는요, 이 완전, 완성을 의미하는데 무엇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냐면요, 사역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14절 이후부터, 오늘 요한복음 21장 14절 이후부터는 예수님께서 준비시켜 놓은 이 제자 공동체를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새로운 사명의 사역을 완전히 이루게 될 것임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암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서 어떠한 사건이 이후에 어떠한 사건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예수님의 질문과 이 베드로의 대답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베드로를 향해 우리가 잘 알다시피 뭐라고 질문하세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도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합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 가운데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 본문을 보면서 그리고 묵상을 하면서 그렇게 착각한 걸로 해석을 한 적이 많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아가페적 사랑을 질문한 거고 베드로는 어떠한 사랑으로 대답을 했다? 필레오적인 사랑으로 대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가페적 사랑이란 이 헌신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을 의미하죠. 뭐 쉽게 말하자면 무조건적인 사랑. 그러나 이 필레오적 사랑은 친구 간의 우애 정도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설교자들이 예수님은 헌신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을 요구했지만 베드로는 단지 친구 간의 우애 정도로만 고백을 했다라고 설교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러한 해석이 우리가 너무 비약적으로 해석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분명히 이러한 해석이 예수님은 아가페적 사랑을 질문하셨던 것이고, 그리고 이 베드로는 필레오적 사랑을 대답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했지만 베드로는 친구 간의 우애 정도로 고백을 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사실 주석가들이나 학자들도 이게 잘못된 해석이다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은 이 아가페적 사랑으로 그리고 베드로는 필레오적 사랑으로 대답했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세 번씩이나 지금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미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예수님과 베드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지금 이 숯불 앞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피워놓으신 그 숯불, 이 숯불이 무엇을 지금 생각나게 하고 있다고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 장면.
그리고 예수님의 질문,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한 경험이 있는 베드로, 여러분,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 나 아가페적으로 사랑하니? 라고 물어봤으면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예수님을 부인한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우리가 베드로의 성향을, 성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예수님, 당연히 내가 예수님을 아가페적으로 사랑하죠. 세상에 그 누구보다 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릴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한 경험이 있는 지금의 이 상황에서 베드로는 절대 그렇게 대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절대 자신의 힘으로 예수님을 아가페적 사랑을 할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너 나를 정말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예수님 아시잖아요. 제가 예수님 배신한 거 아시잖아요. 예수님 부인한 거 아시잖아요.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아가페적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가페적으로 사랑할 수는 없으나 예수님, 내가 필레오적으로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을 요구하세요? 아가페적 사랑을 요구하시죠. 근데 베드로는 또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저는 그러한 존재가 못 됩니다. 예수님을 아가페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못 됩니다. 예수님 아시잖아요. 아시잖아요. 왜 자꾸 그러한 질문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 주님을 향해 아가페적 사랑을 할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어떠한 존재임을 분명히 깨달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아가페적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그럼 이 아가페적 사랑을 누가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완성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완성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가페적 사랑을 완성해 주실 예수님을 통해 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무엇을 맡겨주십니까? 예수님의 양들을 맡겨주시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구원 사역을 베드로에게 그리고 이 제자 공동체에게 맡겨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아가페적으로 사랑했던 것처럼 이 베드로에게 맡겨주신 이 영혼, 이 예수님의 어린 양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 내가 너를 아가페적으로 사랑했던 것처럼 베드로야, 너도 내 양을 아가페적으로 사랑해 주겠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비록 이 베드로가 맡은 양무리들이 어떠한 사랑을 해요? 이 양무리들은 아가페적 사랑이 아니라 필레오적 사랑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양떼들이 이 베드로를 향해 아가페적 사랑이 아니라 필레오적 사랑을 하더라도 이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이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아가페적으로 사랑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양떼들을 품어달라라고 예수님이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 주일을 부활 주일로 우리가 기념하고 섬겼습니다. 예수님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 여러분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활주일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음을, 여러분 살아계셨음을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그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그 제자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시고 새로운 사명 가운데 완성해 주실, 그리고 충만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마땅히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해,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구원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사명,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필레오적 사랑밖에 할 수 없었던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말미암아 아가페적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과 사랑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품고 사랑했던 것이죠. 섬겼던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했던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질문 가운데 나는 필레오적 사랑밖에 할 수 없으나, 나는 나의 힘으로 주님을 필레오적으로 사랑할 수밖에 없으나, 주님을 아가페적 사랑을 할 수 있는 자로, 주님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자로 인도해 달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밖에 없음을 깨달아 그 사랑으로 복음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또한 그러한 결단이 있는, 또한 그러한 열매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만남으로 예수님처럼 한 영혼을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믿지 않는 자들을 품고 예수님께 인도하는 자가 되어지도록 우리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중직자들이 한 성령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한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동행 전도 축제를 위해서도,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각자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우리 자유로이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세 번 부르신 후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님.